용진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저 잠도 많이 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쉴 만큼 쉬었으면 내년 데뷔도 좀 해야죠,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듣기로는 용진쌤이 올해는 수학 상담 팀장님이 되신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수학 프로그램을 시즌 제로부터 아주 멋지게 한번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좀 구체적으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올해 수학 프로그램 빌드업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봤는데요. 수학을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도움이 필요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된 프로그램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확실히 업그레이드인 거죠?
확실히 업그레이드입니다.
아, 그렇군요. 진짜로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뭔지 조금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시즌 제로 담임을 오래 해봤지만 아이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수학 선생님으로서 보시기에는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 것 같은가요?
네, 보통 한 4가지 정도 유형으로 아이들이 고민이 많던데요. 첫 번째는 6월, 9월 평가원은 정말 잘 봤는데 수능 당일에 망해서 오는 친구들. 두 번째는 공부는 자기가 충분히 했는데 킬러 문제가 안 풀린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세 번째로는 아예 공부 개념이 충분히 안 됐거나 유형 숙지가 충분히 안 돼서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 그리고 또 수학 공부를 아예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보통은 학습 방향성이나 교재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정리를 그래도 간단하게 해보면 시즌 제로 때 아이들이 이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상위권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새로 해야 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그렇게 좀 스펙트럼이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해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특히 상위권으로 도약을 꿈꾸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시즌 제로 때 학습량도 되게 많이 늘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학습 방향도 제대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수학 프로그램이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특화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정규반 수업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그 징검다리 역할로 시즌 제로 수업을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결국에는 수학 점수를 대폭 올리기 위해서는 어쨌든 간에 정규반 때 확실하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수학을 새로 시작하는 친구들이 정규반 때 그 과정을 따라가기 위한 징검다리 역할로서의 프로그램을 만드셨다.
네.
이렇게 이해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시즌 제로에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정규반의 수업 속도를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즌 제로 때 제대로 학습을 해야 되는데요. 시즌 제로 때는 문제풀이보다는 개념 이해와 오답 관리에 중점을 두고 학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위권 학생들에게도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개념을 완성하고 문제 접근 방식을 구체화시켜서 정규반의 고난도 문제와 심화 개념에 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시즌 제로 때 개념 학습을 충분히 해서 사고력과 응용을 끌어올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선생님께서 짜신 그 커리큘럼을 봤더니 개념을 그냥 개념 학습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개념과 개념을 서로 연결시키고 그리고 연결시킨 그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푸는데 단순하게 유형 정리가 아니라 철저하게 아이들이 이해하고 응용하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이들이 정말 그 과정을 잘 겪고 나면 아, 나는 이제 진짜 수학이 두렵지 않다 이런 말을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대성학원 본원에서는 시즌 제로부터 확실하게 공부시키려고 수학 강화 프로그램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름은 Build-up Reboot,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Build-up Reboot요? 오, 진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이름인데요.
네.
네, 그러면 그 프로그램의 특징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준에 맞는 난이도의 수업을 학생 본인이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단과처럼 아이들이 그냥 수업을 듣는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학생들이 성적대별로 수업 난이도를 선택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수학 1, 수학 2 선택 과목 모두 S반, D반으로 수업 난이도를 나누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각 반별 수학 선생님들께서 난이도별로 교재를 구성하셔서 맞춤형 수업을 진행하시는데요. 나는 만약에 수학 1에 자신이 있는데 수학 2에 약점이 있다. 그러면 반 구성을 높은 반, 낮은 반 이렇게 각자 개별로 구성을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정규반 때는 이것보다 훨씬 더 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점수대별로 세분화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이게 그러면 일반적인 단과랑 좀 다른 게 보통 단과는 그냥 한 강좌만 들었을 때 좀 쉬운 거는 이렇게 억지로 들어야 되고 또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그냥 멍하게 앉아 있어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본원 같은 경우에는 단과처럼 본인이 원하는 수업을 수강을 하더라도 자기 레벨에 맞춘 수업을 하기 때문에 뭐 쉬운 거라던가 아니 멍하게 앉아 있거나 이제 그런 식의 시간 낭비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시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거 외에도 좀 더 특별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사실 본원은 입시 베테랑 담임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생활 관리부터 학습 관리까지 모두 케어 가능한 만능 담임 선생님이신데요. 거기서 추가로 수학 과목에 고민이 많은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수학 상담팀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김용진 선생님이 이제 수학 상담 팀을 꾸리면서 상담 팀장님으로 승진하신다고.
네. 네, 맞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저희 같이 수학 선생님이신 장만 선생님과 함께 우리 아이들 전체를 대상으로 수학 담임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선생님께서는 한 반 담임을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학원 학생 전체의 수학 담임 역할을 하신다.
네, 맞습니다.
와, 혼자 계신 적이 거의 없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항상 옆에 앉아가지고 맨날 질문하고 선생님을 혼내고 가르치고 다독이고 1대1로 아이들 전체를 상담하시는 게 힘드시겠지만 좀 잘 하셔야겠네요.
네, 학생 개개인별 성적과 상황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학습 상황이나 수업 이해도 그리고 과제들을 직접 개별 상담을 통해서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학생 한 명 한 명의 약점을 세밀하게 분석해서 개인별 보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담임 선생님과 수학 강사 간의 피드백을 통해서 아이들이 정규반에 진입했을 때 스스로 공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것입니다.
뭐 올해도 아이들 많은 성적 상승이 있었지만 내년에는 조금 더 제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학생들이 저희 수학 선생님들과 소통하고 학습하면서 이번 시즌 제로 때 수학 공부는 정확하게 개념을 잡고 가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여쭙고 싶은 게 강남대성 QUETTA 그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프로그램이랑 교재를 공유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상위권 S반 선택하는 학생들은 선생님들과 함께 그 선생님 개별의 커리큘럼과 교재를 사용해서 공부를 하면 될 거고요. 또 상위권을 도약하고 싶어하는 학생들, D반 선택하는 학생들은 강남대성 퀘타의 교재와 프로그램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를 한번 봤는데요. QUETTA 선생님들께서 직접 집필하셨는데 구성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아이들이 개념 학습을 하고 거기에 맞게 문제에 적용시켜 볼 수 있고 유형을 따로 연습할 수 있게 교재와 워크북이 따로 구성되어 있어서 저희도 수업을 정규 개념 연습할 수 있는 수업 그리고 유형 문제풀이 할 수 있는 수업 두 가지로 구성해서 수업 강좌를 개설해 놨습니다.
정규반 들어갈 때는 우리 본원 선생님들께서도 그 프로그램이랑 교재에 관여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정규반에서는 저희 본원 수학 선생님들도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저희 본원의 상황에 맞게끔 교재를 준비하고 학습 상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고생하시는 만큼 아이들 성적이 이제 성장하는 거를 눈으로 보다 보니까 고생하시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네, 어쨌든 잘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올해 잘 지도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성학원 본원 시즌 제로 수학 프로그램인 Build-up Reboot에 대해서 우리 상담 팀장님이신 김웅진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